DKBS 뉴스. 오늘 오전 뇌물수수 등 의혹을 받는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조사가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론 물리학자이자 저술가인 스티븐 호킹이 현지 시각 십사 일 별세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뇌물수수 등 의혹을 받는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조사가 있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오전 조사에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 의혹, 삼성의 다스 소송비 대납을 비롯한 백십억 원대 뇌물수수 등 주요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이날 검찰청사에 도착해 전직 대통령으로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말을 아낄 것을 다짐했다고 말해 주요 혐의를 부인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블랙홀 이론으로 유명한 세계적인 이론 물리학자이자 저술가인 스티븐 호킹이 십사 일 별세했습니다. 호킹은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이론 물리학자로 특히 블랙홀에 관한 그의 저술들은 우주의 근본에 대한 사고를 바꿔놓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이십일 세 때 루게릭병에 걸리면서 반평생을 휠체어 위에서 보냈지만 그는 늘 영민함과 유머를 보여주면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기온은 높으나 하루 종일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십일 도, 최고기온은 십사 도, 강수 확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